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항식의 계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항식의 계산 부분은 크게 지수법칙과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의 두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우선은 지수법칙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법칙에 들어가기에 앞서 일 학년 과정에서 나왔던 거듭제곱에 대해서 잠깐 리뷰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듭제곱은 같은 수나 문자를 거듭하여 곱한 것인데요. 그래서 a를 만약에 세 번을 곱했다면 이렇게 a를 세 번 곱한 것을 이렇게 a와 삼을 이용해서 나타내고, 그리고 이 부분을 밑, 이 부분을 지수라고 나타내었습니다. 밑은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듭하여 곱한 숫자나 문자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지수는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몇 번 곱을 했느냐를 나타내게 됩니다. 일전에 여러 번 수학은 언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거듭제곱도 언어로 받아들이고 사용을 하면 지수법칙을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지수법칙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으로 나오는 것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 나오는데요. 바로 위에 있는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이것을 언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a의 m제곱을 풀어보면 a가 m번 곱해진 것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m개 곱해져 있다는 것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곱하기가 따라 나오고, 그리고 a의 n제곱이 있는데 a의 n제곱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n개가 곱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에 모두 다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사이도 m개와 n개의 사이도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전체 곱하기로 연결된 a의 개수를 보면 m 더하기 n개라는 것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 결과는 a가 m 더하기 n개가 곱해진 것이 되고, 바로 위에 있는 거듭제곱의 정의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면 a의 m 더하기 n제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지수법칙을 그냥 단순히 공식처럼 외우지 말고 언어적으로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 이 지수법칙이 공식이 아니라 당연한 것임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a의 m제곱의 n제곱의 형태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언어적으로 풀어보면 어, 다음과 같게 되는데요. 이 안에 있는 a의 m제곱이라는 것은 a가 m개 곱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a의 m제곱을 이렇게 네모의 한 덩어리로 보면 전체는 네모가 n제곱이 되어 있는 형태이므로 이렇게 얘를 네모라고 표시를 하게 되면 이 그림과 같이 이렇게 m개짜리 네모가 n개 있는 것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빨간색 네모로 묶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네모로 묶어 보았을 때 얘를 옆으로 빼서 확인을 해보면 가로가 m개 그리고 세로가 n개짜리인 직사각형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여기 있는 a의 개수는 m 곱하기 n개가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것을 한 줄로 쭉 풀었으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m 곱하기 n개가 되게 되지요. 그래서 이것을 정, 거듭제곱의 정의에 의해서 새로 써보면 a의 mn제곱이 됩니다. 여기서 a의 m제곱이 n개가 있게 되어서 m과 n을 곱한 형태로 이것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이비의 n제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에이비의 n제곱의 경우는 이것도 똑같이 풀어서 써보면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 이렇게 되어서 이 에이비라는 덩어리가 n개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에이비 사이에는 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a 곱하기 b, a 곱하기 b, a 곱하기 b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b를 모두 다 뒤쪽으로 그리고 동시에 a를 모두 다 앞쪽으로 자리를 바꿀 수 있게 되어서 a 곱하기 이렇게, 그리고 b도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a가 각각 n개 그리고 b도 각각 n개가 되므로 이것을 다시 지수법칙으로 써보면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의 형태가 되게 됩니다. 이것은 여기 있는 n을 이렇게 분배해 준 것과 같은 형태를 띠게 되지요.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하면 a의 m제곱 곱하기 b의 l제곱의 n제곱 이런 형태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n을 분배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여서 a의 mn제곱 곱하기 b의 ln제곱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바꿀 때 위와 같이 어, 수학적 언어를 사용해서 풀어서 바꾸는 방식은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눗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 뒤에 있는 수의 역수를 곱해준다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면 쉬운데요. 뒤에 있는 수는 a의 n제곱이므로 분모에 이렇게 a가 n개가 곱해진 숫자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앞에 있는 수는 a의 m제곱이므로 이렇게 m개가 곱해진 것으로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분수의 형태이므로 우리는 이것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m 값이 n보다 큰 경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 값이 n보다 크게 되므로 이렇게 약분을 통해서 생각을 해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되어서 여기가 그러면 m 빼기 n개가 남게 되겠죠. 그래서 a의 m 빼기 n제곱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m과 n이 같은 경우는 이 숫자와 이 숫자가 같은 것이고 그 같은 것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m이 n보다 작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첫 번째 경우와 같이 약분을 할 수가 있겠죠. 약분을 할 때 m 값이 n 값보다 작으므로 아래 분모에 n 빼기 m만큼의 개수가 남게 되어 그래서 a의 n 빼기 m제곱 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나누기에 대한 부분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서 어, 조금 더 확장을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음을 보겠습니다. a의 제곱에서 a를 나눈 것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제곱에서 a를 나누면 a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a제곱 곱하기 a분의 일로 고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a분의 일을 a의 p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용했던 지수법칙을 사용을 하면 a제곱 곱하기 a의 p제곱이 되는데요. 그럼 얘는 a 이 더하기 p의 제곱이 되고, 그리고 걔가 결과가 a가 되므로 a의 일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 더하기 p가 일이라는 결과가 나오므로 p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되지요. 그래서 a분의 일을 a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정의하면 이렇게 음수로 확장을 한 경우에도 지수법칙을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는 것이 수학을 배우는 것의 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분의 일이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것을 알았으므로 여기서부터 하나만 더 해보면 a 나누기 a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우리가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얘를 a 곱하기 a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고, 그러면 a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므로 지수법칙으로 표현을 해보면 일 빼기 일이 되어서 a의 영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연산 부분의 처음에서 곱하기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곱해진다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따라서 어떤 수 a가 있을 때 이 a는 일에서 a를 곱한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a의 세제곱이 있다라고 하면 일에다가 a를 세 번을 곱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곱하지 않았을 때, 즉 a의 영 제곱 이라는 것을 여기 있는 세 개가 모두 곱해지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여기는 한 개가 곱해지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 그냥 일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a의 영 제곱을 위와 같이 일이라고 정의를 하게 되면 지수법칙을 영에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결과를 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번에서 이 경우를 보면 a의 m제곱 빼기 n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m과 n이 같았으므로 a의 영 제곱은 일 이렇게 표현이 되어서 어, 사 다시 이 번의 경우는 사 다시 일 번의 경우에 흡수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삼 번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a의 마이너스 m 빼기 n 분의 일이라고 바꾸면, 그러면 아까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a분의 일이었으므로 여기서 a의 마이너스 n 제곱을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n 제곱이고, 그래서 a분의 일의 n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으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a의 m 마이너스 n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게 되어서 사 다시 일 번에 다시 흡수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래와 같이 a분의 일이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것을 정의를 하고 a의 영 제곱이 일인 것을 정의를 하게 되면 지수법칙에서의 나눗셈 법칙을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로 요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수학의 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항식은 다항식 중에서 항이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고요. 그리고 이 항은 어, 숫자와 문자의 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그리고 삼 에이비 이런 형태의 식들이 단항식이 되는데요. 단항식의 곱셈을 할 때는 이렇게 곱하기를 해보겠습니다. 단항식의 곱셈을 할 때는 여기 있는 계수와 여기 있는 문자를 구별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라는 것은 에이 제곱이 마이너스 사 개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삼 에이비라는 뜻은 에이비가 세 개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어, 식끼리 곱해질 때 여기서는 이제 문자끼리 지수법칙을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곱셈의 교환 법칙을 사용을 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이 되고요. 그리고 뒤에는 문자끼리 곱-, 에이제곱 곱하기 에이비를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숫자끼리는 그냥 곱셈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문자끼리는 지수법칙을 활용하여 에이세제곱 비와 같이 곱셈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숫자와 문자 사이에 곱하기 기호를 생략을 하면 마이너스 십이에 에이세제곱 비와 같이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단항식의 나눗셈의 경우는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나눗셈은 나눗셈의 정의에 따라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a 나누기 b라고 해보면 이 나누기 기호를 그대로 분수로 바꿔 쓴 것으로 b분의 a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는 a 나누기 b를 역수의 곱으로 생각을 하여서 a 곱하기 b분의 일로 생각을 하-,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육 에이 제곱 나누기 삼 에이비의 형태를 보면 나눗셈의 정의에 따라서 삼 에이비분의 육 에이 제곱이라고 쓰거나 아니면 육 에이 제곱 곱하기 삼 에이 비분의 일이라고 써서 약분을 하면 결과가 비분의 이 에이가 되게 됩니다. 또는 오 엑스 세제곱 와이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제곱 와이를 나누는 경우에는 이것은 이제 나눗셈의 정의로 하면 분수가 되므로 어, 계산을 하기가 번거롭겠죠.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역수를 취하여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우선은 제일 첫 번째로 괄호를 먼저 풀게 되는데 이때 우리가 했던 지수법칙의 세 번째를 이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눗셈이 나왔을 때 혹시 헷갈리게 되면 역수로 고쳐서 곱셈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 다 곱하기로 돼 있으면 지수법칙을 활용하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의 식이 있다고 보면 이 식을 계산할 때 먼저 괄호를 먼저 풀어줘야겠죠. 이 괄호를 먼저 풀어주면 이렇게 되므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어서 숫자끼리 계산을 해보면 팔이 되고요. 그리고 x와 y를 지수법칙을 활용하여 계산을 해보면 엑스와이 네 제곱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헷갈리는 경우에 a 나누기 b 곱하기 c가 있을 때 이 식을 앞에서부터 계산하여 b분의 a 곱하기 c로 계산을 하여 b분의 에이씨로 계산을 해야 되고요. 헷갈리게 되어서 뒤에서부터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비씨분의 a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 결과는 맞지 않게 된다는 것을 어, 확실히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단항식의 계산 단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